잡아야겠다.
안녕하세요, 칼로입니다. 이번 판에 사용한 룬과 아이템입니다.
어? <laughs> 아, <laughs> 아 늙어가지고 강타 쓸 걸 점멸 써버렸네. 하지만 우리 팀 몰라. 한잔해. 아니 미쳤냐고. 이렇게 또 페널티를 스스로 화환장하겠네. 챔피언 오랜만에 해서 그래. 웃기네. 원숭이도 외나무 아래에서 떨어지는 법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. 여러분들 이 야심한 시간대 한번 또 제 플레이 보고 웃으시면 좋겠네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너 정버프 했구나. 어 잠깐만. 이거는 좀 불리하다. 맞고 시작해서 오렙 차이거든요. 미드 카사딘이라서 이제 저 친구가 전령을 치고 있을 텐데요.
아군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.
근데 오공이 못 봐주고 있기 때문에 뺏겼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뺏겼죠?
적이
얘네 빼는 거 한번 봐줘야 될 것 같아. 얘는 카직스 먼저.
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큐점멸로 잡아주고 뺍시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삼용 가야 돼요. 여기 시선 끌어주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.
지금 그리고 신드라가 또 물몸이거든요? 생각보다.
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그냥 심파자 불클이라 땡땡하거든? 그냥 몸 대주고.
적을
네, 이게 심파자 불클 장점이죠. value가 좋아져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니, 또 밀었네. 골 때리는구만. 이거 막아줘야 되는데? 잠깐만.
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이거 못 막을 수도 있겠는데 이러면?
또 뚫리겠다 이거. 어쩔 수 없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저렇게 계속 미는구나. 설마 더하니? 더한다 얘. 좀 죽어주라.
제압되었습니다.
잡아야겠다. 못 끊게.
당신은 학살 중입니다.
기절. 야, 이 기절 시켜줘야지. 골 때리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당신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당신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잠깐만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마무리.
강타 없다고 말해주고. 사이온도 부활했거든요. 반대편에 있다. 먹고 미드.
아군이 내셔 남작을 처치했습니다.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또 유성이랑 잘 어울리거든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나중에 저 친구 사이온 미는 거 유성으로 미니언 같이 지워주면 좋을 것 같아. 음, 난 반대편일 것 같은데 일단 여기 밀게 하고 계속 봐야겠다. 어디로 오는지. 깔아놓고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당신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근데 바로는 여기서 이렇게 저렇게 되면 안 되는데. 두 명 이상 끌린 것부터가 엄청 그거긴 해.
당신이 전장의 황제입니다. 더블 킬. 당신은 전설적입니다.
근데 바로는 시간이 좀 남아있어서.
학살 중입니다. 마무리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바론 버프 있을 때 최대한 많이 깨놔야 돼.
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그래야 쟤네 운영, 운영을 덜, 못, 덜 못하지.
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공속이 좀 느리긴 하다.
아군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.
트포 안 가서. 너 여기지? 아니다. 큰일 났다. 아, 너 뭐야 넌 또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당신은 전설적입니다.
뭐 나 못 이겨 너네. 신드라 생각해주면서. 응?
당신은 전설적입니다.
안녕하세요. 궁 또 돌거든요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끝났죠?
당신은 전설적인 마무리.
바이도 아주 좋습니다. 다들 바이 하세요. 정글러 기본 소양 중에 하나예요.